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. 안녕하십니까, 떵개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먹방은 빅파이 자몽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제가 먹었던 빅파이랑 좀 달라요. 완전 이렇게 생겼어요. 앞이 과자의 모양이 딘 초콜릿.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몽. 근데 나는 자몽으로 만든 과자는 좀 그래요. 그냥 맞죠? 좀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네. 과자는 초코 아니면 딸기나 또 뭐가 있을까? 바나나? 소리는 진짜 좋네요. 소리가 진짜 좋네요. 아, 근데 코가 막혀가지고 설명 못하겠네. 어떡해? 안 튀겼네. 일단 소리가 진짜 좋네요. 아삭, 바삭해가지고. 소리는 진짜 좋은데 맛이 살짝 아쉽다. 그래도 원조가 맛있다. 식감은 이게 더 좋아요. 좀 더 이제 아삭함이. 근데 이 곁에가 바삭하고요. 안에 쫀득쫀득해요. 빅파이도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않잖아요. 그렇게 그 가운데 맞죠? 근데 이게 자몽 빅파이가 그 안에가 진짜 쫀득쫀득하네. 이거.
저 강박증이냐고요? 아니요. 저 그런 거예요. 청소할 때 물건이 꼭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. 다 그러지 않나? 딱 그 자리에 없잖아요. 그러면 항상 그 자리에 놔두게 해요. 마시멜로 없어요. 누가 크래커 먹어봤어요? 누가 크래커? 대만 과자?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살짝 말랑말랑한 거 잼같이 있잖아. 그거랑 좀 비슷해요. 그 식감이. 그 안에가. 그런 쫀득함이에요. 누가 크래커 그거. 전자레인지 데핀 거. 그런 느낌. 아, 근데 오늘 어떡하노 여러분들. 아, 리얼사운드 찍으려면 아, 코가 막히면 안 되는데. 아, 어떡해, 씨. 아, 진짜 아프면 안 되는데. 아, 코가 지금 두 개 다 막혀가지고, 아. 지금 살짝 감기 증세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. 감기 증세. 그래가지고, 감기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비염이 아니고, 감기 걸렸어, 감기.
그래도 그렇게 맛이 없다 그런 게 없어요. 괜찮은데요? 그렇게 맛이 없다 그 정도 아니에요. 예, 괜찮아요. 아, 콧구멍이 한 개 막혔구나. 콧구멍 한 개 막혔네. 아, 그래서 맛이 확 안 나고 그런 게 없었어요. 근데 코가 한 개 막혔는데 왜 이렇게, 그러면 그렇게 심한 감기 아니네요. 네. 자다 일어나면 뭐 낫겠죠 뭐. 그럼 또 리얼사운드 또 편하게 먹으면서 또 냠냠 쩝쩝 대면서 먹어야죠. 아, 녹화까지 할게요. 녹화 끝.